Hello, 픽업 뉴스입니다. 다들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에어맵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이천이십 년 구월 세계 최대 드론 소프트웨어 업체인 미국의 에어맵이 대한민국의 영토인 독도에 대해 엄청난 실수를 했었는데요. 에어맵은 독도에서 드론을 띄울 경우 한국과 일본 두 국가 모두에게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안내 표시를 해서 논란이 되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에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는 구월 십육일부터 에어맵의 잘못된 안내 오류를 시정시키기 위한 글로벌 캠페인을 추진했고, 반크 청년 리더 김현정님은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입니다. 따라서 독도에 드론을 띄우기 위해서는 한국 해군함대사령부와 경찰 당국의 승인만 받으면 되고 일본 정부의 승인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라는 내용으로 항의 서한을 보냈습니다. 이에 당시 에어맵 고객 서비스 담당자 마샬은 앱 사용자에게 혼란을 야기하고 있음을 이해합니다. 결과적으로 저희 개발자들은 가능한 빨리 앱의 권고사항을 제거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에어맵 사이트와 앱에서는 시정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반크 청년 리더 김현종님은 계속해서 항의하였고 마침내 십일월 십팔일에 잘못된 독도 관련 정보 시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당 논란이 잘 마무리되는가 싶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현재에는 최종 시정 당시와 달리 독도라는 명칭도 사라졌으며 한국의 승인이 필요하다는 안내 메시지조차 사라졌습니다. 왜 에어맵은 갑자기 내용을 삭제했을까요? 에어맵은 전 세계 이백 개 이상의 공항에 드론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이면서 세계 최대 규모의 회사입니다. 이러한 회사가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 알아봤는데 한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에어맵의 최대 투자처 중에 한 곳인 소니의 입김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소니는 일본 시가총액 삼 위인 대기업이며 이천십구 년에는 일본 극우단체인 일본재단과 새로운 파트너십을 체결한 기업입니다. 일본재단은 해외에서 일본에 대해 우호적인 세력을 만들기 위해서 로비를 하는 재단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곳을 지원하는 최대 투자처 중에 한 곳인 소니의 입김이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에어맵 측에서 스스로 투자자의 눈치를 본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동해를 일본해로, 독도를 리앙쿠르로 잘못된 표기 신고는 매년 늘어나 이천이십일 년에만 만 이천오십육 건이 접수되었지만 시정된 것은 삼천오백육십육 건으로 이십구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표기 오류가 바로 잡히지 않는 이유는 일본은 조직적이고 국가적으로 행하고 있는 반면에 한국은 국가가 아닌 반크처럼 소규모 조직이 방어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우리도 정부가 나서서 지켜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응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럼 에어맵에 항의 메일을 보내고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